안녕하세요. 신우 인생 책임지라는 어머님과 그런 어머님 말에 세뇌되어 지가 지켜야 할 게 누군지 분간도 못하는 바보천치 남편과 이혼하게 된 30대 여성입니다. 사람이 정말 뻔뻔해도 정도가 있지. 결혼 전에는 왜 이런 남자라는 걸 눈치채지 못했던 걸까요? 처음 남편하고는 친정어머니 지인의 소개로 만났어요. 그래서 믿고 나간 자리였고 먼저 나와 있던 남편의 첫인상도 나쁘지 않았죠. 말쑥한 외모에 분위기를 띄워보려고 노력하는 모습도 보기 좋았고요. 무엇보다 제 말에 귀 기울여주는 태도 덕분에 제가 원래 무척 낯을 가리는 편임에도 불구하고 첫 만남에서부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답니다. 그래서 이후로 1년 반을 연애하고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어요. 정작 친정부모님은 그다지 탐탁치 않으셨지만요. 사실 남편을 처음 소개받을 당시만 하더라도 주선하시는 분이 남편 쪽에서 결혼할 때 1억까지 지원해 줄 수 있다 하셨고, 저희 친정에서는 그 정도 얘기를 먼저 할 정도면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집인가 보다고 생각하셨답니다. 하지만 연애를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 남편의 행동이나 씀씀이에서 남편이 그렇게 여유 있는 집에서 자란 건 아니라는 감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결혼 이야기가 나오니까 1억은 무슨. 알고 보니 시부모님은 딱히 하는 일도 없으시고 그나마 재산이라곤 두 분이 사시는 빌라가 전부. 하지만 헤어져야겠다는 생각은 못했어요. 그땐 이미 남편을 많이 사랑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일부러 더 남편의 좋은 점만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친정 부모님께선 말리면 괜히 더 불붙을까 걱정돼 저희 사이를 반대하지 않으셨다는데 그게 두고두고 후회가 된다시대요. 아무튼 그렇게 저희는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만 역시나 사람들의 말처럼 저랑 남편 두 사람의 사이가 좋다고 결혼 생활이 늘 행복한 건 아니었어요. 특히나 결혼 전에는 신우에 대한 어머님의 사랑이 그 정도인 줄은 몰랐기에 그토록 황당한 시집살이를 당하게 될 거라곤 미처 생각지 못했죠. 신우는 남편보다 8살이 어리지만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혼전 임신을 하여 남들보다 이른 나이에 가정을 꾸리게 되었다 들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임신과 출산으로 대학 진학을 포기한 신우와 달리 신우 남편은 대학 생활을 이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졸업 후 취업에 실패하면서 두 사람 사이가 최악으로 치닫게 되었다대요. 그리고 어머님 입장에서야 하나뿐인 딸이 그렇게 살고 있으니 어머님 속이 속이 아니었겠지요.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힘들었던 건 그런 신우의 팍팍한 인생을 어머님께선 저나 저희 남편이 같이 책임을 져줬으면 하셨거든요. 저희라고 얼마나 여유 있게 살았던 것도 아닌데 말이죠. 하지만 어머님은 매번 입버릇처럼 저희더러 너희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다가 아니다. 사람이 베풀 줄 알아야 하고 포용력이 있어야 한다. 나중엔 하다못해 커피 한 잔을 사 먹는데도 눈치를 주시니 미치겠더라고요.
한편 저희는 결혼한 지 2년 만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사랑스러운 딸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결혼하던 당시 어머님이 저희더러 아들이고 딸이고 하나만 낳아라, 그러면 내가 책임지고 키워주겠다 하셨었고요. 물론 제가 어머님 그 말 한마디만 믿고 아이를 낳은 건 아니지만요. 하지만 막상 출산을 하고 신청한 육아휴직이 끝나갈 때쯤 되니까 어머님이 하셨던 말씀이 자꾸 생각나면서 한번 부탁이라도 드려볼까 싶대요. 그런데 제가 조심스레 이야기를 꺼내니 어머님이 정말 단박에 거절을 하시더군요. 당신 나이가 몇인데 집에서 손녀랑 신랑이나 하고 살아야겠냐면서. 그런데 어머님이 덧붙이신 말씀이 황당하고 웃겼어요. 자식이 되어서는 부모가 지 새끼 봐준다 하면 돈 주고 안 봐준다 하면 돈 안 주고 그러는 거 아니랍니다. 정말이지. 이걸 어디서부터 이야기해야 하나 싶은데 사실 저희가 그때까지 핑계처럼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양가의 용돈을 못 드리고 있었어요. 결혼할 때 친정에서는 이렇게 주셨고 시댁에선 2,500 해주셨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저나 남편이 모은 돈을 다 더해도 서울에서 작은 아파트라도 하나 살려면 대출을 안 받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대출받는 과정에서 남편이 이자 타령을 하면서 얼마나 반대를 하던지. 사실 사귀는 동안엔 6대4 정도로 더치페이를 하기도 했고 그래서 남편과 제가 경제관념이 그렇게 다른 줄 몰랐어요. 결혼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나오면서 조금 다르구나 싶기는 했지만 그땐 그것 말고도 신경 쓸 문제가 워낙 많았고 아무튼 그래서 저는 대출을 받아 아파트로 가자고 했고 남편은 안 받고 빌라로 가서 마음 편히 살자 했지만 결국엔 제 뜻대로 했어요. 대신 아파트 명의도 제 명에 이자도 저 혼자 갚는 걸로 했죠. 그러니까 친구가 그럼 네 남편은 네 집에서 공짜로 먹고 자고 하는 거 아니냐 했는데 그래도 가정가구니 리모델링이니 그건 남편 돈으로 해서 소위 퉁쳤네요. 말이 길어졌는데 사정이 이렇다 보니 그래서 결혼하고도 한 2년 동안은 정기적으로 용돈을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명절이니 생신이니 소위 챙겨야 하는 날에는 챙겨드렸지만요. 그런데 그때마다 친정 부모님은 그마저도 안 줘도 된다며 자리부터 잡으라 하셨고 저는 시부모님도 같은 마음이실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웬걸 어머님은 제가 애를 봐주시면 100만 원씩 드리겠다 하니 그런 여유가 있으면서 그간 안 줬다 생각하신 건지 정말 머리가 아프더라니까요. 아무튼 어머님께서 아이 봐주기를 거부하시면서 이를 어쩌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끝에 제가 남편에게 친정에 아이를 데리고 가 있겠다고 했어요. 친정어머니더러 왕복 2시간을 매일같이 오가달라 부탁드릴 순 없었고 그렇다고 제가 매번 출근 전 아이를 데려다주고 퇴근 때 데리고 올 자신도 없어서 그냥 제가 아이가 어린이집에 갈 수 있을 때까지만이라도 친정에서 애를 키우는 게 낫겠더라고요. 친정은 오히려 제 직장에서 30분이면 출퇴근이 가능하기도 했고 제가 쓰던 방도 그대로였으니까요. 그런데 남편이 난리였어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주말 부부를 하자는 거냐면서. 그러더니 저더러 차라리 직장을 관두라는데 막말로 남편의 벌이로 생활이 가능하면 그랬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애가 없을 때도 둘이 허리 졸라매고 살던 판이었는데 아무튼 결국 제 말대로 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어머님께선 이 소식을 듣고선 말 그대로 역성을 내시대요. 그럼 당신 준다던 100만 원은 친정에 주는 거냐면서요. 어이가 없어서. 게다가 그래도 절대로 당신이 봐주겠다는 말씀은 안 하시던걸요? 그리고 이후로 어머님과 제 사이는 좋을 것도 나쁠 것도 없는 그런 사이가 되었어요. 제가 다 적을 순 없지만 매번 바라기만 하시는 어머님께 저도 질릴 대로 질려버린 상황이었고 어머님은 제가 초심을 잃었다며 서운하단 말을 달고 사셨으니 그래서 그냥 서로 대면대면하게 지내게 되었죠. 그런데 올해 초 시누가 심해부랑 이혼을 했어요. 전 처음에 심해부가 바람이라도 폈나 싶었는데 실은 시누가 작년부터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한다더니 그게 식당이 아니라 노래방이었다대요. 본인 말로는 그냥 옆에서 술이나 따라주고 노래나 한두 곡 부르는 정도였다고. 일은 식당보다 쉬운데 돈은 2배 어쩔 땐 3배로 주니 자기가 별 수 있었겠냐는데. 아무튼 시누는 이게 다 심해부가 능력이 없어서 그런 거라며 심해부 탓을 했고 심해부는 그래서 그렇게 번 돈으로 뭐 했냐, 기껏 네 화장품 사고 핸드백 사고 그런 거밖에 더 했냐, 하다못해 애 학원이라도 보냈으면 말을 안 한다. 난리도 정말 그런 난리가 없더니 결국 이혼했더라고요. 그리고 보통은 그래도 양육권은 엄마한테 온다던데 양육권도 심해부가 가져갔어요. 솔직히 그 소식을 전해 듣고 시누 팔자도 참 세다 싶었는데 그래도 거기까지였지. 시누 이혼이 막말로 저랑 무슨 상관인가 싶었죠. 그런데 지난 6월이었어요. 그날도 평소처럼 퇴근하고 유치원에서 애 픽업해서 집에 왔는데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는데 문 안쪽으로 시끌시끌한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하고 현관을 열었더니 시부모님이 연락도 없이 와 계신 거예요. 게다가 남편은 남편대로 한숨만 푹푹 내쉬고 있고. 그래서 제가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니까 어머님이 정말 어이없는 말씀을 하시대요. 조만간 시누 짐 챙겨서 저희 집으로 보내겠다고요. 제가 그게 무슨 말이냐, 시누를 왜 저희 집에 보내냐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그러면 그 코딱지만한 집구석에서 셋이서 언제까지 지내라는 거냐며 소리를 지르시대요. 사실 시부모님 사시는 집이 옛날 빌라라서 작긴 많이 작아요. 실제로 시누가 이혼하고 나서 시댁에 들어가 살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땐 저도 당장 답답하겠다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누가 저희 집에 온다니 상상도 안 해봤는걸요. 그런데 어머님은 저희가 사는 집이 대궐 같다며 그러니 방 한 칸은 시누한테 내주라셨습니다.
그리곤 덧붙이기를 솔직히 당신이 이런 이야기를 꺼내기 전에 저희가 먼저 신우는 저희 집으로 데리고 갈게요 했으면 얼마나 좋았겠냐며 당신은 저희가 응당 그럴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러려는 기색이 없어서 무척이나 실망스러우셨다나요. 하지만 저는 절대로 안 된다고 했습니다. 절대로 여기로 보내지 마시라고. 저나 남편이나 맞벌이 하느라 힘들고 그 와중에 애 키우느라 정신없어 죽겠는데 신우까지 신경 못 써준다고 그러지 마시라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저를 약올리기라도 하시려는 건지 내가 보내면 네가 어쩔 거냐입니다. 정말이지 막무가내도 이런 막무가내가 어딨나 싶대요. 그리고 정확히 3일 뒤 진짜로 신우가 왔어요. 짐가방 하나 덜렁 들고요. 미안한 기색조차 없이 현관 앞에 서 있는 신우를 보고 있으니 진짜 우라가 치밀더라니까요. 제가 신우더러 우리 집에 있는 게 편할 것 같냐니까 그래도 시댁보단 나을 것 같답니다. 거긴 자기가 숨 쉴 공간이 없다면서요. 그리고 여기까지 들었을 땐 저도 순간 얼마나 답답하면 저럴까 싶었죠. 하지만 이어진 이유가 황당하기 짝이 없었어요. 저희는 맞벌이니까 낮엔 자기 혼자 있게 될 거고 그럼 너무 편할 것 같다는 거예요. 하지만 제 입장에선 제가 집에 있는 것도 아닌데 신우가 저희 집에 혼자 있을 걸 생각하니 상상만 해도 짜증이 나더라니까요. 그래서 신우더러 그래도 이건 경우가 아니지 않냐 하는데 그때 퇴근한 남편이 저를 보더니 일단 얘기 좀 하잡니다. 그리고 그때만 해도 저랑 같은 마음일 거라 믿었던 남편이 말 그대로 제 뒤통수를 때리대요. 한다는 말이 자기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같이 못 살 건 또 뭔가 싶더라나요. 당분간 저 우울증인지 뭔지 좀 나아질 때까지만이라도 우리가 좀 시간을 주자면서 환장하겠더군요. 그래서 제가 헛소리하지 말라니까 만약에 처제한테 이런 일이 있었으면 모른 척했을 거냐고 묻대요. 처제였으면 제가 먼저 나서서 데려오자고 하지 않았겠냐면서. 그리고 자기가 저였으면 데려오겠다는 말에 당연히 그렇게 하라고 하지 저처럼 겪어보지도 않고 안 된다고 하진 않을 거라나요. 그래서 결국 제가 졌어요. 일단은 같이 지내보기로 얘기가 된 거죠. 남편 말대로 제 친정일이었어도 제가 이렇게 행동했을까 생각해보니 남편이 서운함을 느끼는 것도 이해가 안 되진 않았거든요. 하지만 제가 잠깐 잊은 게 신우랑 제 여동생은 성격이 완전 달랐거든요. 신우랑 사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제 멋대로 말도 없이 안방을 드나들고 제 물건에 손을 대고 집안을 어지럽히고 심지어 한 번은 제 물건을 훔쳐다 중고시장에 팔아먹기까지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한테 신우가 이렇게 행동하는데 어떻게 같이 사냐 하니까 어머님 말씀이 가관이었어요. 그러니까 돈도 좀 챙겨주고 그러지. 얼마나 애가 사는 게 빡빡하면 그랬겠냐고. 그리곤 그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라고 자기한테 이르냐면서 마음 좀 곱게 쓰라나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 신우가 아프다니까 내가 이해해야지 하고 몇 번씩 올라오는 화를 눌러 참았죠. 하지만 결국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졌으니 그나마 신우가 저희 집에서 유일하게 하나 도와준 일이 유치원에서 저희 애를 데려오는 거였거든요. 그리고 하루는 제가 평소보다 1시간 정도 일찍 퇴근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집에 도착해서 보니까 애도 신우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신우한테 전화를 해보려고 하는데 신우방에서 끼익거리는 소리가 나길래 가보니 세상에 신우 옷장에 저희 애가 있더라고요. 놀라서 제가 너 왜 여기 있어 하니까 신우가 애더러 시끄럽다고 들어가 있으랬답니다. 어이가 없어서. 그래서 전에도 이런 적 있냐니까 비밀이래요. 신우가 말하지 말랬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현관 열리는 소리와 함께 신우 목소리가 들리더니 이내 절 발견하곤 정말 소스라치게 놀라대요. 그래서 신우더러 왜 우리 애가 옷장 안에 있냐니까 자긴 모르는 일이라는데. 맞아요. 신우가 안 그랬을 수도 있죠. 저희 애가 거짓말을 했을지도요. 그런데 저는 엄마니까 제 아이를 믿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신우더러 그냥 가타부타 설명도 하고 싶지 않으니 당장 이 집에서 나가달라 했네요. 그러자 신우도 더는 이런저런 말 안 하고 알았어요 하더니 짐 싸더라고요. 그런데 신우가 나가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방금 동생이랑 통화했는데 제가 자길 이유도 없이 내쫓았다며 서럽게 울더라고. 그게 정말이냐고요. 울었다니 좀 황당했지만 맞다 했습니다. 다만 이유가 없는 게 아니라 네 동생이 우리 애를 옷장에 넣어놨더라 그래서 나가라고 했다. 그런데 남편이 대번에 하는 말이 애 말을 어떻게 믿냐입니다. 요새 애들이 얼마나 영악한지 아냐면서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영악한 걸로 치면 아직 초등학교도 안 간 우리 애가 영악하겠냐. 뒤돌아서면 걸릴 거짓말도 밥 먹듯이 하는 네 여동생이 영악하겠냐 하고 한마디 해버렸어요. 그리고 남편이 퇴근을 하고 집에 오기가 무섭게 또 다시 말다툼이 벌어졌습니다. 남편은 그래도 신우를 내쫓은 건 경우가 아니라며 처음부터 같이 살기 싫어하더니 제가 어떻게든 꼬투리를 잡아내서 신우를 내쫓았단 식으로 몰아가더라고요. 그리고는 한다는 말이 너도 딸 키우는 엄마가 돼서는 시어머니 입장은 생각도 안 하냐면서 지금 쫓겨난 신우를 보고는 무슨 생각을 하시겠냐고, 정말 같은 여자고 엄마이면서 인정머리가 없다는데. 듣다 못한 제가 남편더러 당신은 우리 딸이 거짓말을 했다고 아예 전제를 그렇게 깔고 가는 거냐 했습니다. 그리고 아빠가 돼서는 자기 자식을 믿어주긴커녕 어떻게든지 여동생 허물 덮어줄 궁리만 하냐고 한심하다 했죠.
그랬더니 저더러 저야말로 제 자식밖에 모른다며 이기적이라더니 자긴 무조건 내일 다시 신우 데리고 올 거랍니다. 그러면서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야지 그러더니 저더러 애 데리고 친정에 가 있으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이 집이 내 집인데 네가 뭔데 그러냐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도 아차 싶었는지 잠깐 주춤하더니 그래도 저는 갈 곳이 있지 않냐며 그러니 제가 나가는 게 맞다는 개논리를 펼치더군요. 그래서 됐다고 했어요. 신우를 데리고 와서 노숙을 하든 어디 여관에 가든 마음대로 하라고. 하지만 여긴 내 집이니 당신이야말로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라고 했죠. 그런데 그날 밤 도무지 분이 안 풀리는 거예요. 지 동생 때문에 나더러 나가라 마라를 했다는 게. 그래서 잠든 남편을 깨워선 도무지 안 되겠다고 이혼하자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밤중에 봉창 두들기냐며 짜증을 내길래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처음부터 안 된다고 했는데 신호 올려보낸 어머님도 황당하고 그렇게 와서는 내 자식 괴롭힌 신우도 어이없고 그 무엇보다도 그런 과정에서 한 번을 지 와이프 편을 들 생각은 안 하고 그저 지 가족 챙기기에 여념없는 당신을 보고 있으니 도무지 화를 가라앉힐 수가 없다 그러니 이혼하자고요. 그러자 남편도 그제서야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는 걸 눈치챘는지 뭘 또 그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이냐며 자긴 그냥 자기 식구들 고생하는 게 속상해서 그런 거라고 저더러 이해 좀 해달라는데 자기 식구들, 그놈의 자기 식구들. 제가 남편더러 당신 식구는 나랑 우리 딸이야. 우리 두 사람이 제일 1순위여야 되는 거라고 하곤 저도 모르게 정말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그리고는 남편더러 이제 정말 다 필요 없다고 당신도 당신 짐이나 챙겨서 나가라 했습니다. 그제서야 남편이 저더러 정말 왜 이러냐면서 이러지 말자고 가뜩이나 신우일로 머리 아픈데 보태지 말라나요? 하지만 제가 경찰이고 친정이고 다 불러들일 기세를 보이니 투덜거리면서 일단 대충 짐 챙겨 나가긴 하더군요. 그리고 저는 한 번 한다 하면 하는 성격이기에 이튿날 회사에 병가 내고 변호사 사무실, 말 그대로 투어를 했어요. 그래서 상담도 받고 이런저런 조언도 구했고요. 그리고 결론은 이제 소송 시작하려고 합니다. 죽어도 이혼은 못한다는 남편 때문에 일이 좀 커져버린 거죠. 아무튼 남편더러 혼자 연락에 벌어서 시부모님이고 신우고 다 걷어먹이고 살라고 덕담도 해줬고요. 애는 뭐 제가 누구처럼 노래방 도우미를 해서 이혼을 당하는 것도 아니니 양육권은 저에게 오겠죠. 그런 건 걱정 안 해요. 아, 어머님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그런 심보로 애를 키우면 애가 잘도 크겠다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께 어머님은 어떤 심보로 신우를 키우셨길래 저렇게 자라서 저러고 사냐고 한마디 해버렸네요. 전화였으니 다행이지. 면전이었으면 머리카락 다 뜯겼으려나요? 그래도 뭐 없는 말 한 것도 아닌데. 어머님보단 제가 훨씬 저희 애 잘 키울 것 같으니 걱정 안 해주셔도 됩니다.